업무용부터 홈시어터 겸용, 캠핑용, 이젠 하다못해 게이밍 빔 프로젝터의 시대가 도래했죠. 최대 백오십 인치의 화면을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오랜만에 빔 프로젝터 리뷰를 준비해봤는데요. 주인공은 디스플레이 전문 글로벌 브랜드의 게이밍 전용 프로젝터 ViewSonic 엑스 투 포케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새롭게 출시하며 세계 최초 타이틀을 두 개나 달고 나온 제품인데요. 대충 Spec만 쭉 훑어봐도 진정 게임을 좋아하는 매니아분들의 심장을 건드는 마력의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제품을 뜯으면서 외관부터 성능까지 각종 테스트를 해보고 Xbox와 함께 엑스 투 포케이 프로젝터를 일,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장단점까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로 출발해보시죠. 자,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상자 안에는 리모컨, 전원 케이블, 씨 투 씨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제공됩니다. 참고로 리모컨은 백라이트가 탑재돼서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이고요. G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리모컨을 들어 올리면 자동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다음으로는 본체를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 디자인만 딱 보더라도 Xbox와 같이 두었을 때 잘 어울리도록 제작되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컬러는 블랙, 양쪽에는 Xbox 로고의 상징적인 그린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죠. 사이즈는 삼백오십오, 이백오십일, 백이십일 밀리미터, 무게는 약 삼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사이즈를 보면 휴대용은 아니지만 집에 두었을 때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상단에는 슬라이드 커버가 있는데요. 열어주면 초점링, 줌 조절링이 있고 리모컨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열 개의 버튼이 제공됩니다. 전면과 측면에는 통풍구가 뚫려 있고 하단에는 이렇게 이 단 높이 조절 받침대가 탑재됐네요. 다음은 후면 포트 구성도 한번 살펴볼게요. 왼쪽부터 오디오 단자, 알에스 이삼이, 유에스비 에이 서비스 단자 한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두 개, 유에스비 씨 타입 한 개, 유에스비 에이 타입 한 개, 켄싱턴 락, 아이알까지 포트는 넉넉하게 제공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하기 전에 Spec 간단하게 훑어볼게요. 이 제품은 디엘피 프로젝터이고요. 최대 해상도는 포케이, 응답 속도는 사 점 이 밀리세컨드입니다. 최대 밝기는 이천백오십 안시루멘, 최대 화면은 백오십 인치이고 단초점 프로젝터로서 백 인치 투사거리는 고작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스피커는 이 점 영 채널에 최대 십이 와트의 출력을 제공하고요. 편의 기능으로는 미러링, 미라캐스트, WiFi, 블루투스를 지원합니다. 이 제품을 보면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세계 최초 Xbox 공식 인증 제품이라는 건데요. 근데 공식 인증을 받으면 뭐가 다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드리면 Xbox 씨이씨와 호환이 되기 때문에 프로젝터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도 Xbox를 연결하면 빔 프로젝터가 자동으로 실행되고요.
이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두 회사 직원들이 예순세 가지 마이크로소프트의 공식 테스트 항목을 거쳐서 호환성 검증까지 마쳤다고 해요. 물론 Xbox 말고도 플스파이브 같은 게임기와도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게임용으로 사용을 하려면 게이밍 모니터를 선택할 때와 같이 빔 프로젝터도 해상도, 주사율, 응답 속도는 아주 중요한데요. 먼저 일반적인 게이밍 프로젝터는 Xbox에서 풀에이치디 혹은 포케이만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사율을 최대로 활용하려면 포케이에서는 육십 헤르츠까지만 지원이 되니까 백이십 헤르츠로 사용을 할 때는 풀에이치디라는 선택지밖에 없죠. 근데 ViewSonic 엑스투 포케이는 유일하게 Xbox에서 큐에이치디 화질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포케이 화질에서는 최대 육십 헤르츠, 큐에이치디 화질에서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건 엑스투 포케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죠. 특히 일반 티비나 모니터로 플레이를 했을 때 화면이 작아서 아쉬웠던 게임들, 엔비에이, 피파 이십삼 같은 스포츠 게임을 할 때 몰입감과 다이나믹함 모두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응답 속도입니다. 예전에는 빔 프로젝터가 게이밍으로 쓰이지 않는 이유가 응답 속도 때문이었죠. 시중에 판매되는 빔 프로젝터의 응답 속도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세컨드이기 때문에 영화를 볼 수는 있어도 게임하기에는 응답 속도가 많이 느렸었거든요. 그래서 일에서 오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가 제공되는 모니터로 게임을 많이 했었죠. 근데 이 제품은 게이밍 빔 프로젝터답게 빔 프로젝터에서는 보기 힘든 사 점 이 밀리세컨드의 짧은 응답 속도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레이싱과 스포츠, 에프피에스 같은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에서 답답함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쾌적하게 게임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큰 화면에 높은 해상도와 주사율, 짧은 반응 속도, 이 네 가지의 조합으로 실제 게임을 해본다면 예상보다 훨씬 뛰어난 몰입감에 과장 좀 보태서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어쩌면 빔 프로젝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밝기인데요. ViewSonic 엑스투 포케이는 뷰소닉의 삼 세대 광원을 탑재했습니다. 그래서 이천백오십 안시루멘의 밝기를 지원하는데요. 보통 게임을 할 땐 저녁뿐만 아니라 주말에는 낮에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조명이 있는 실내에서 사용을 했을 때 권장되는 밝기는 최소 천오백 안시루멘인데요. 이천백오십 안시루멘이라면 밝은 날 밖에 나가서 사용하지 않는 한 실내에서는 낮이든 밤이든 선명하게 시청이 가능한 밝기입니다. 또한 ViewSonic 독자 컬러 기술인 슈퍼컬러 플러스가 적용된 모델이에요. 그래서 자연스러우면서도 선명한 색감을 가졌고요. 삼백만 대 일의 명암비, HDR, HLG, 에이치디알 텐이 지원되니까 색상과 명암을 훨씬 더 현실에 가깝게 표현이 가능하죠. 따라서 빔 프로젝터 스크린이 없는 환경에서도 백 인치 이상의 화면에서 선명한 화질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빔 프로젝터도 큰 화면을 떠나서 티비와 모니터에 버금가는 색감과 명암까지 구현해낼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ViewSonic 엑스투 포케이는 단초점 프로젝터입니다. 단초점은 대부분 고사양 프로젝터에만 들어가는 기능이죠.
일반 프로젝터는 백 인치 화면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거리가 필요한데요. 이 제품은 백 인치는 일 점 오삼 미터, 백오십 인치는 일 점 팔 미터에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빔 프로젝터를 쓰려는 목적 중 하나가 큰 화면에서 즐기고 싶은 거잖아요. 하지만 설치 공간이 좁아서 최대 화면까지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짧은 거리에서 큰 화면을 출력할 수 있다는 건 제품이 가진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세밀한 키스톤 기능도 제공됐는데요. 수직과 수평 키스톤, 모서리 조정 기능, 굴곡진 벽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와핑 기능, 일 점 삼 배 광학줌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편의 기능들도 제공됩니다. 다음은 내장된 스피커의 음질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음악 감상, 영화 감상, 게임 플레이 화면을 보정 없이 녹음한 영상 잠깐 보시죠. 프로젝터 등급을 결정하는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화면과 음질이 아닐까 싶은데요. 보통 저렴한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게 되면 내장 스피커의 음질이 나빠서 별도로 스피커를 설치하곤 하는데요. 이 제품은 하만카돈 스피커로 이 점 영 채널에 십이 와트의 출력을 지원하기 때문에 내장된 스피커로도 충분히 영화 감상과 게임까지 가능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팬 소음 확인해보고 테스트 마치도록 할게요. 평균 소음은 사십 데시벨 초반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게임하거나 영화를 본다고 해도 거슬리지 않았고요. 게다가 내장 스피커 출력 자체가 빵빵하기 때문에 팬 소음으로 인해서 몰입에 방해가 되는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자, 이제 제품의 가격부터 살펴볼게요. 출시가는 이백오십사만 원, 촬영일 기준 할인가는 이백이십만 원대입니다. 물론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게임을 진정으로 좋아하는 분이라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큰 화면에서 몰입감까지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게임 매니아에게는 충분히 매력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주간 사용해보면서 느낀 제품의 장단점도 살펴봐야겠죠. 먼저 장점입니다. 일단 고스펙의 빔 프로젝터답게 전체적인 성능은 만족스러웠습니다. 단초점 빔 프로젝터에 다양하게 제공되는 편의 기능, 최대 백오십 인치의 대화면과 큐에이치디에서 즐길 수 있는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 이천백오십 안시 루멘의 밝기, 하만카돈의 빵빵한 스피커와 전체적인 퍼포먼스는 아쉬움이 없는 제품이었어요. 거기에 화질도 좋다 보니 게임하다 질리면 가끔 영화나 드라마를 시청하기에도 괜찮은 퀄리티를 제공했습니다. 물론 사용하면서 느낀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빔 프로젝터 자체 오에스는 제공되지만 넷플릭스나 쿠팡플레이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자체 오에스로 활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는 스마트폰으로 미러링, 미라캐스트를 활용하거나 Xbox 이용자분들은 Xbox에서 넷플릭스 같은 앱을 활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최초 부팅 시간이 약 사십 초 정도 소요됩니다. 근데 이건 오에스를 부팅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으로 일반 램프 방식의 프로젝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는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큰 불편함이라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사소합니다만 프로젝터를 종료시킬 때 나는 비프음이 있습니다. 물론 낮에는 별로 신경 쓰이지가 않는데 엄마 몰래, 아내 몰래, 남자분들은 몰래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만약 모두가 잠든 저녁 시간에 조심스럽게 해야 한다면 종료 시에 비프음이 은근히 신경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작은 바람이 있다면 옵션 설정에 들어가서 비프음을 켜고 끌 수 있도록 설정이 제공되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빔 프로젝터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고사양의 전자제품의 경우에는 구매하기 전까지는 큰 결심이 필요하지만 막상 구매를 하고 나면 오랫동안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기도 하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특징과 Spec, 테스트 등 훑어보시고요. 여러분에게 잘 맞는 제품일지 판단해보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